앵커를 만들었으나 앵커를 놓을 자리가 없습니다.
<laughs> 적당한데 박아도.
아니, 이게 앵커가 되게 커.
아, 진짜?
고정식 앵커야, 고정식 앵커.
아, 고정식이야? 어디다, 어, 뭐, 얼마나 크길래?
야, 야, 죽어, 임마.
근데 그런데 박아놓으면 상어가 물어가지 않냐?
그래서 위치를 잘 잡아야 돼.
응.
아이씨.
아, 짜증나.
졸라한데 긁어가지고.
화장실 좀.
이 얘는 뭐 수박을 손 뒤로 쥐고 있냐? <laughs> 이거 왜 재련기가 안 되지? 아, 너 그냥 놔야 되구나.
아주
응?
총만 보이면 어디서든 달려와.
<laughs> 오해야. 그인족에 새들이 쉽게 눈치챌 수 있어. 나무가 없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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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으. <laughs> 뭐야?
아이씨, 사다리 올라가기 빡세네. 상자 두 개, 두 개 날라온다. <laughs> 너 <laughs> 점프하는 거 봐. 하지만 노를 저어서 방향을 틀었지. 아, 젠장. 나 이거 <laughs> 몇 개야? <laughs>
섬이 안 보인다.
그러게.
다 자란 거야, 이거?
삼, 삼 층 꼭대기에다가 새 둥지 만들어놨거든?
안 자네.
삼 층은 가지 않는 걸 추천함. 야, 상자 많이, 많이, 많이 날라온다, 저기.
뭐, 아, 고정식.
어, 잠깐만. 깔미, 갈매기 소리 들렸는데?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상어 뒤심? 화정 즐거웠고, 어, 화정, 화정이가 죽고 있어.
아, 죽은 거 아니야, 저거? 아, 즐거웠고.
<laughs> 노를, 노를 저어라.
화장이.
뭐야, 왔어? 어디냐, 화정이?
왜 화정이가 안 보이지?
저 뒤에 있잖아.
어디? 아. <laughs> 화정 근데 얘 말을 안 하고 있냐?
그런, 보너스네. <laughs> 아, 뭐야, 왜, 왜 떨어졌어. 아니.
나 왜, 왜 안 들리나 했네.
어, 오른쪽에 난파선.
어, 배, 배, 어, 화, 확인, 확인.
저기도 배방향 틀어놓고 자면은 돼 있냐?
어.
되냐?
아, 이거 새둥지 좀 나중에 지어야겠다. 여기 새 눈치가 빠를 것 같다. 새둥지를 어디다 지어야 잘 지었다고 소문이 날까?
어, 상자를 좀 잘 해놓는데. 어, 어디 갔어?
야, 창창창창 찔러.
아!
에, 에헤.
거리 계산 잘못했다. 거리 계산 실패.
우리 캐지나 잠깐만 자기 전에 이것만 하고 하자.
이거 소- 신발 치워, 이거. 상당히 낮은 확률로 그 금색 고양이 인형이 나옴.
뭐야? 고행, 고행인형 어디서 나와?
그거 낚시하면 나와.
아, 진짜?
어, 확률이 좀 많이 낮아. 좀 많이 낮은 수준이야.
아, 잠깐만.
그냥 개 낮아.
자자!
어.
잠깐만, 밥 좀 먹.
아, 미리 배 방향 좀 틀어놓고 가야겠다. 파도가 이쪽이군.
감수사 줬어? 이거 했어? 안 줬잖아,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줄라고.
하나 못 줬는데. 아, 이거 할 때까지 잠을 잘 수 없다.
야, 끈, 끈, 끈적이 한 개 누가 가져가냐?
기다려. 내한테 있어.
응.
난 안 가져가.
흔적이 떨궜어.
Where?
여기. <laughs> 어디가?
오케이.
여기, 여기.
어, 뭐야, 모르는 사이에 배가 엄청 고팠었군.
물 줬어, 화정아.
자자.
잠깐만, 물 좀 마시고.
왜 앉아?
어이야.
아, 먹을 건 넘쳐.
어, 뭐야, 통이 걸려있어.
먹을 건 넘쳐나는군.
어. 끈적이.
아주 행복한 걸.
응?
좋아, 빈 병을 얻었다.
먹을 거 없어?
뭐야, 이건?
아,
체력 왜 이래?
물림, 뭐 자는 사이에 물, 야, 앞에 섬 뭐야? 좀 큰 거 같다?
가야 돼.
배를 돌려라.
오, 저기 손 봐라. 겁나 크네.
그러니까. 배를 돌린다. 야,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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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오호, 예.
오케이!
드디어 죽였군.
어, <laughs> beginner bird hunter.
이, 이것을 뭐 알아.
아, 닭다리.
닭다리.
통통통. 통통통 통대란.
뭐야, 통 왜 이렇게 많아?
크랩 하나가 필요한데 어디?
스크랩 나한테 들어왔다. 하나 줄까?
줘봐.
아, 안에 있어?
없어.
얍.
도끼를 만들어야 돼.
구리도 좀 넣어놓고.
연구용 탁자를 어디다 놔야 돼? 어디다 두지?
뭐야, 저 붓은. 금속 ingot.
자, 방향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됐어요. 오른쪽 저장소는 아예 안 쓰니.
응?
저장소가 두 개 있잖아.
음. 아, 그거 최, 최근에 만든 거라 가지고.
한쪽만 쓰고.
좀 이따 템 정리도 해야 돼. 닻을 내려라.
지금 좀 더 가까워지면 내리려고.
그래. 이거 다 어떻게 내리냐, 근데.
이거? 요거 이렇게 내리면.
아, 이게 있구나.
어허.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가, 어디가, 이거 배 어디가?
어허.
배 뒤로 가는데?
다시 떨어진 위치에, 어. 그러니까 내가 더 가야 된다 그랬잖아.
그렇군.
기다립시오.
참.
<laughs>
아,
지금 내려?
아,
음.
내렸어요.
맹고.
내가 상당히 멀어지네. 가세 이거, 이거 앵커 위치로 옮겨야 돼. 몰라, 어쩔 수 없어.
근데 뭐 나중에는 다른 배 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오.
아니, 여기는,
그러려면 여기 완전 개편을 해야 돼.
어. 여기는 왜 뭔 배, 나무를 무슨 점프맵으로 만들어 놓냐, 섬을. 근데. 이건 또 어떻게 올라가냐? 이쪽인가?
이쪽은 아닌 것 같군.
우리에게, 불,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
<laughs> 나무나 캐야겠다, 밑에 있는 거.
씨발, 떨어졌어.
이거를 어찌 올라갈고. 이거 올라갈 수 있냐? 뭐지?
보도상 안 한 것 같은데?
너 뜯으면 안 돼, 임마.
위에 나무 있냐?
어, 하나 있어.
뭐지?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 어, 아, 이쪽은 먼저구나. 아, 도끼.
내가 나무 좀
어, 안 그래도 캐, 캐고 있어.
수급이 필요하다.
나무 몇 개?
나무
넣어둘게, 그냥.
넣어놔
나무가 근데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는다, 섬 털어도.
산소통 필요한데, 나도 슬슬 그럼.
아우, 저거 천장 있는 거 어떻게 줍냐? 어, 위에, 위에도 상자 하나 있다.
바닷속을 한번 갔다 와야 돼. 아, 내려가자마자 물려?
왜, 미끼 던져둘까?
이거를
잠깐만.
미끼 던질까, 정아?
아니야, 아직 던지지 마. <laughs> 던져야 될 것 같아.
저 우리에게 불가능이란 없었다.
저
올라왔다.
한 번 더 물리면 나 죽어. 어! <laughs> 피 봐.
뒤짐?
미, 미끼, 미끼 던지고 들어가자, 그럼.
으, 피 실피야.
파이어!
아, 위에 상자는 없네.
미끼 물었어! 들어가!
위에 나무 좀 캐고 있을게.
그냥 해야지.
이쪽은 아니고. 아니, 좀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놔라, 래프트 제작진들아. 다 경사가 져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위에 건 못 먹겠다. 버려. 금속 인곳.
으악! 어제 포도한 거 시벌놈들이 복구 안 해주네.
<laughs>
이 새끼들아.
들었어.
적당히 해. 나한테 왜 그래?
왜 저래?
아, 몰라. 관심 받고 싶나? <laughs> 아, 비가, 비가 단다.
너무했다.
환자가, 환자가 여기 있구나.
이쿠조.
그래, 고리를 만들어. 어디서 누가 물었, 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laughs>
올라오는 중.
고기. 난 다시 떠난다. 아! <laughs> 살려줘.
잠깐만. 아, 나 뒤지게, 뒤지게.
살려주세요.
물도 없고, 산소도 없고, 으악. 올라가는 속도 왜 이렇게 느리니? 어, 야, 나 미친 뒤지겠다, 진짜.
사망에
님들 저 좀,
아!
이르게 되는데.
나 좀 꺼내줘요. 나 진짜 사망에 이르렀어요.
구조, 구조, 구조 좀, 구조 좀 바로 앞에 있어요.
어디?
바로 앞에 있어요.
저 바로, 너 바, 너 바로 아래.
바로 앞에. 어디 가요? 바로 앞에 있다고.
나 왔어.
뭐야?
<laughs>
아!
자, 톡, 톡 하고.
내가 피, 피, 피 타니까 갔다 올게. 어디야, 홍.
바로 앞에. 으악. 패대기, 패대기.
이거 어떻게 할까, 하정아, 이거.
그거 빨리 바다에 버려.
<laughs> 으악. 으. 어.
<laughs>
뭐야, 나 왜 부활을 안 해? 아.
널 침대에 안 눕혔으니까 부활을 안 하지.
이거 어떻게 할까, 하정아.
으.
그거 빨리 딱 바다에 버려, 빨리.
<laughs> 으. 으악. 살려주세요.
병은.
아.
홍성이 시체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응?
홍성이 시체 이거 갖다 버릴까?
살려주세요.
갖다 버려?
야, 나 목마르, 목마, 목마름도 점점 줄고 있어.
홍성이 시체.
괜찮아, 그거 살아날 때 좀 채워서 살려줘.
살려주세요. 으악.
이제 살려주자.
으악.
홍성이 이래야지.
아.
아, 웃겨라.
어, 일어나려면 아무키 번떡. 개새끼들. 다들 인성이 못돼 먹었어.
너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laughs> 아, 죽었다.
뭐?
상어, 상어한테 찌르려다가 내가 찔렸어. 어딨어?
다 닫았나?
오지마! 오지, 오, 이씨.
뭐야, 이 깃털은?
깃털, 네가 그렇게 찾던 거.
음. 아, 화살?
화살에 쓰이겠지, 아마?
음.
아!
뭐야, 뒤짐?
아, 사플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사플 해야 되냐고, 이 게임이 왜. 나 좀 구해달라.
뒤짐?
뒤졌다.
어디서, 어디, 어딨니?
근처에 있어. 보일 거야. 거인족에 있어. 빨리 새둥지 하나 더 짓자.
어딨어?
왜 못 찾아?
아, 저 있구나. 왜 물속에서 뒤져 있니?
상어한테 물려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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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나도 뒤지겠다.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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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 내 버려. <laughs>
야!
버릴 이유가 어딨어. 야!
야! 이게, 이게 동혁이가 느꼈던 기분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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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오지게 아파. 야, 너 개 어지, 아, 어지러. 하지 마.
아, 젠장.
아, 어지럽잖아. <laughs>
근데 왜 찰흙은 없냐?
좀, 오늘 여기서 뽕 뽑고 가야 돼.
음.
산소통이나 그런 거 만들어야 돼.
아, 구디, 피- 구디도 넣어놓고.
우리
식량 부족한 사람 있어?
지금은 안 부족해.
우리 재, 재련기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만들려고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죠.
어.
그래서 한 번 물리면 죽어가지고
음.
상어고기는 내가 넣, 이거, 음식은 내가 넣어놓을게. 다 구운, 익은 것들 안에다.
어.
그 식량 창고에다.
음.
이거 그릴에다 넣어, 그릴에 한, 그릴에다 여러 개 넣어놓을 수 있다, 맞아.
어.
조그만 건 여러 개 넣지만 큰 건 하나 넣.
음.
상어 어디지? 상어 지금 그거 만들 수 있어.
상어 미끼?
어.
잠깐, 어, 낚시해야 되는데, 낚시가 지금, 낚싯대 내가 안 만, 낚싯대 끝났다.
과일 갖고, 과일 갖고 온 거 좀 넣어놨다. 뭐야?
상어?
야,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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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 층, 이 층, 이 층. 조져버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됐다.
줌, 줌.
거인족에, 어디다 놔?
거인족에 그냥 넣어놔.
그냥 차, 저장소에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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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넣어놨어.
야, 이거 새둥지에 새가 안 와. 다른 거 저거 이제 심지 말아야 되나?
응?
새둥지에 새가 안 되는, 안
이거 수박,
새둥지 나중에 그냥 좀 옮겨야 될 거야.
되는.
그냥 임시로 그냥 여기다 놔둔 거긴 하거든. 아예 사람이 안 닿는 곳에다 놔야 될 것 같아.
천국의 계단 만드시.
그럴까? 사다리 쭉쭉 올릴까?
그러든지. 아봉.
아이씨! 이 새끼 미친! 수리. 뭐가 된 거야?
누워. 빠르게 자자.
나무가 없어.
누워. 일단 자.
좀 기다리면 될 거야.
나무, 나무 내가 상자에 넣어놨을걸? 큰 상자에.
낮엔 잘 수 없대.
아, 뭐야, 낫이네. 이 어디, 어디를 봐서 낫이야.
좀만 기다려. 됐어, 이제 잘 수 있어. 누워.
빠르게 자자. 오케이.
아, 중천이군.
아! 잠깐만. 중첩, 중첩 오진다. <laughs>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산소통 잠금 해제. 이것도 잠금 해제.
뭐, 연어 네 번 먹을 수 있어. 아, 세 번인가? 애기, 내 걸리고. 간물엔
단순 침대보다 더 많은 체력이 회복됩니다. 어, 해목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해먹. 만들 수 있는데,
근데 나중에 만들 재료가 너무 창, 해, 너무 음.
그렇게 부자가 아니어서.
내가 빈병을 어디다 넣었지? 혹시 내 빈병 가져간 사람 있니?
아니.
생존 게임에서 사, 사운드 플레이야.
<laughs> 와, 와, 치킨, 와, 치킨이다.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또 와, 또 와, 어. 이놈의 새끼. 이놈, 이놈의 새끼.
치킨 맛있다. <laughs> 쟤 뭐하고 있냐?
아, 나, 나, 나 산소 없어. 죽는다. 으짜.
음식은 넣, 여기 넣어놨으니까 맘대로 가져가세요.
어,
여기 왼쪽 요 상자, 요 상자, 요 상자.
어. 아, 끈적이 아홉 개 만들어야 되네. 산소통 만들려면. 언제 다 만드냐?
상어 어딨어?
포월트 하고 버려. 이제는 신세대.
이놈의 새끼. 아! <laughs> 잠깐만. 살려줘.
스크랩 좀 많이 가져와.
나 산소, 나 상어한테 죽었다고.
스크랩을 구해, 스크랩 구해 가고는 싶거든. 근데 스크랩이 이미 다 캔 것 같은데.
야, 임마, 살려줘.
어? 오, 야, 상어, 아!
<laughs> 나 상어한테 물렸단 말이야.
상어님, 상어님, 저는 죄가 없습니다. 이, 이 사람이 죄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져가는 가야겠네. 아! 됐다.
아.
이거 뭐지?
그거 나무창 쓸데없는 거. 오, 야, 상어. <laughs> 동혁이 물려고 달려오는 거 봐.
이거 뭐야? 나무창이다.
남, 도끼 있는 사람?
도끼, 나 있는데 밑에 지금 스크랩 캐러 가고 있음.
이? 없어, 난.
스크랩이 필요해.
음.
그래, 네 개 있어, 나.
줘봐. 이거, 난 도끼 만들어야 돼. 저 캐, 캐가지고.
스크랩이 이 밑에 있었구나.
너, 도끼, 도끼.
오, 뭐야? 저 밑바닥에 막 큐브 같은 건축물이 있는데?
아, 비가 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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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림, 물림, 물림. 야, 여기 밑바닥에 큐브 같은 건축물이 있어.
여기 아래 상자 하나 있어. 아, 야, 제발 그만 물어. 또 죽는다, 또 죽어.
헤.
어. 아, 상- 아, 상어 때문에 진짜. 이거 그냥 떼, 이거 떼야 되나?
음.
판자는 안에 잔뜩 있네.
뱀의 엠블렘 어디서 얻어?
응?
엠블렘 뭐 퀘스트야?
엠블렘, 응, 뭐, 그걸로, 퀘스트로 해야 된다, 아마도. 대부분 다.
그래?
찰흙이 없.
차를 한 개 넣어놨어.
바로? 해러 가야 되는데 지금 가면 죽어.
음, 나도 체력이 없다. 뭐 이거 기둥 없어도 되네, 사다리는.
사다리는 없어도 돼.
젠장, 왜 만든 거지? 근데 위에 어차피 판자 하려면 있어야 되네.
조심해라, 이거. 이거 햇빛 가려지면 이거 안전하지 않아, 이거? 야자수?
몰라. 아니야, 잘할걸?
그래? 설마 그런, 그런 설정까지.
잘하나?
그거랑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어.
좋아, 완벽하다. 여기다가 새둥지를 박아야겠어.
어, 얘 세다.
어, 이 정도, 이 정도면 오겠지. 이만큼 해줬는데. 빨리 계란 나와라.